한겨울에 내가 차에서 며칠 동안 자다가 나중에 찜질방 가서 샤워 한번 하는데 그때 그 행복.
음.
아, 집에서 일상이었던 샤워가 와, 못하다가 목욕탕에서 한번 물 받을 때 쾌감은 잊을 수가 없어요.
그치.
진짜로. 예, 이거는 차에서 먹고 자면 안 되겠다.
아.
어.
음. 몸이 망가져.
네, 몸이 망가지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모텔 들어가서 두 달 동안 돈 안 내고 생활했죠, 거기서.
음. <laughs> 아, 돈을 안 냈다고?
예. 돈 안 냈죠. 완전 맨 끝방에, 맨 방에 있어가지고. 예.
아, 그 빈방 이렇게 준 거구나.
예, 빈방.
당진에서 두 달 있으면서 겨울이 이제 슬슬 간단 말이지. 다시 나왔어?
네, 나왔죠, 이제. 사람이 이제 또 인부가 더 들어온다고 하니까.
음. <laughs> 아.
굴러온 돌이 또 박힌 돌 나가야 되잖아.
음.
그래서 이제 떠났죠, 다른 쪽으로.
나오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니라 그냥 나가게 된 거네.
그렇지요.
또 어디로 갔어?
서산. 서산에서 그래도 저에게 인생 최고의 영상을 하나 한 편 만들어냈죠. 정말 우연찮게 그 참새 관련 영상이 있거든요.
어.
그게 이제 전 세계 랭킹 일 등이에요, 조회수로. 참새 관련해서만큼은. 네네네.
아.
빠졌어.
얘 때문에, 얘 때문에.
대박. 이게 무슨 상황이야. 어메 세상에.
빨리 가!
강아지가 지금 참새 지금 어쩔지 몰라.
야, 야, 여기
야, 뭐 이게 무슨 광경이야. 어메 세상에. 참새. 으아! 대박. 와, 대박. 참새가 지금 물에 빠져가지고. 일로 올라와봐. 와봐, 올라와봐라. 어, 얘 엄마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걸 얘가 날아가야 되는데. 근데 얘를 어떻게 해야 돼? 닦아서? 어우, 야, 다 젖었다, 옷 지금. 이 강아지가 참새를 지금 어떻게 할 것 같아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닦아, 닦으면 날아가겠지, 그죠? 닦아봐야겠다. 아, 마음이 아파. 어떡해. 아가야. 쉬다 가라. 여기 자도 된다. 여기 살아도 된다. 어. 날 수 있나, 이제? 어, 날 수 있다. 그래, 그래, 날아라. 보내줄게. 일로 와라. 보내줄게. 일로 와봐. 알았다. 아야, 안, 안 잡아먹는다, 임마. 날 수 있나, 이제? 날려 보내줘 볼까? 어? 좋아, 준비됐네. 가자, 꼬마야. 자, 이제 너의 집으로 갈 시간이다. 나 행운의 캠핑카 보이지, 참새야? 어? 자, 여기 참새 제가 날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날아가서, 어? 다음에는 참새가 아닌 나에게 참한 각시를 물어다 주면 좋겠다. 참새야, 이제 너 나은 것 같아. 날아가. 가라. 이제 가도 된다. 왜 안 가는 거요?
가라. 안 날아가면 나랑 산다. 날아가도 돼. 날아가도 돼. 이제 물에 빠지지 마. 날아가, 날아가. 바깥 세상이 두려운가 보다. 바깥 세상은 험하고 냉철한, 오, 떨어지질 않네. 얘가 은혜를 아나 보다. 날아가도 되는데 나와 정이 들었나 보다. 날아가질 않아. 네. <laughs> 왜 안 날아가는 거요? 날아가도 돼. 진짜 안 날아가네. 갈 때까지 가보자. 근데 손을 왜 쪼고 있어? 나 먹을 것도 없는데. 날아가라. 저 새들 위에 보이네. 너희 형들하고. 오. 비빈다. 이게 무슨 상황이야 도대체. <laughs> 날아가질 않어. 어? 아기 참새야. 계획이 없던 건데. 오, 날아갔다. 오, 날아갔다. 날아갔다. 저로 갔다. 야, 날아갔어. 안녕. 참새 영상이 터지면서 그때 한 이만 명이 또 순간적으로 늘어나 버렸죠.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월급도 몇백만 원 들어오면서 어, 마음의 여유가 생겼지.
어.
그때 당시에 참새 한 마리가.
야. 참새가 은혜를 갚은 거네.
아, 진짜 그렇게 된 것 같아 진짜.
서산에서 어디서 먹고 잤어?
원룸 얻어가지고 이십일만 원짜리 원룸.
모텔이 아니었는데 한 달에 이십일만 원이었는 거야?
아니었지. 보증금 십만 원, 풀옵션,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공용으로 쓰고, 침대 있고.
풀옵션이 뭐가 있는 거야? 어, 어. 아, 괜찮다.
예, 그 살았죠. 그냥 혼자 칠 개월 동안. 음.
참새가 준 돈으로.
참새가 그때 돈 준 돈을 아끼면서 썼지.
어.
참새가 그때.
아.
예, 곧바로 이제 군산으로 갔죠, 이제. 그러니까 그 지역에 갈 때마다 구독자도 있고 팬도 있단 말이죠. 그분들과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가 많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자기만의 계획만 갖고 출발을 했는데 혼자 춥고 힘들고 막 이런 거를 영상으로 올리면서 팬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한 거네.
음, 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생기면서 지금은 제 유튜브가 거의 찐팬들이 많아요.
아.
완전 찐팬. 그러니까 제가 뭐 방송이고 뭐고 간에 뭐 영화고 간에 저는 뭐 전혀 아쉬움이 없는 게 찐팬 한 명이 저는 그,
어. 궁금한 게 영화가 섭외가 들어오면 어떤 역할로 들어오는 거야?
네. 거지 그 비슷한 거였어. <laughs> 약간 거짓으로 약간 없어 보이는 거. 아니, 정상적인 이 내 얼굴로 뭐 하겠어요. 기껏 해야지. 할 수 있는 역할이 한계가 있잖아.
아. 어떻게 들었을 땐 되게 멋있었는데 거지 캐스팅이 들어와서 나는 그거를 까고 갔다는 거잖아.
비슷하지? 네. 네네네.
충분히 깔 수 있어.
네, 그렇죠. <laughs> 저는 오십구.
너 지금 몇 킬로 나간다고?
그래도 살 찐 거라니까? 오십칠이었어요.
안 먹는 거야?
뭐 잘 챙겨 먹진 않는데 그래도 지금은 좀 괜찮아요. 그래도, 예.
지금 혼자 살면 밥은 집에서 해 먹나?
해먹죠. 거의 대다수. 예.
반찬이 어떤 거야?
뭐 감자볶음이라든가 카레 뭐 이런 것들 뭐 가끔씩 뭐 면 먹기도 하고 뭐 입맛 없을 때 또 나가서 사 먹기도 하고 다 해먹, 뭐, 다 해먹어요.
어. 감자볶음을 해서 먹는다고? 오!
나름 김치찌개부터 해갖고 다 해먹죠.
맛있어 여기?
여기 제 인생 과일빙수의 원탑.
갑시다.
네.
음. 야, 얼마나 맛있길래. 음.
과일빙수 시켜요. 과일빙수.
어, 시켜. 얼마야?
만 오천 원.
어.
네, 과일빙수.
과일빙수 지금 주문하시면 한 시에 가능하십니다. 한 시 삼십 분 것도 주문돼 있고 열두 시 삼십 분도 주문돼 있는데 한 시께 비었어요.
네. 한시 게 비었어요? 한 시 거?
갈비빙수 예약해야 되는 거야?
예약해야 돼.
아, 여기는?
그렇네. 지금 주문이 밀렸네. 네.
사장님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는데요?
시간 많이 걸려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소요가 돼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과일 썰어
한 시에 와요, 형님. 알겠습니다.
본인 차인가요?
예?
이게 본인 차예요?
그럼 제 차죠.
아, 몇 년식입니까?
차가 이천십이 년식. 십이 년식.
얼마 주고 샀어, 이거?
요거 삼백팔십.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잔액이 부족합니다. 잔액이 백 원입니다.
백 원이라고?
잔액이? 잠깐만. 잔액이 백 원이라 이거 아 너무 예.
이거 지금 차가 스틱이야?
차 스틱이죠. 이게 이 차가 디젤이야, 디젤.
디젤이라고?
예, 디젤 스틱 엑센트.
어.
그러니까 연비는 제가 타본 차 중에서 최강이에요, 최강.
이게? 너 무슨 차 탔는데?
예, 최고. 네?
무슨 차 탔는데?
에스엠 세븐 구형. 비엠더블유 이천이 년식.
오!
이천이 년식 이백오십 주고 산 거, 옛날에.
아, 이천이 년식을 몇 년도에 탄 거야?
이백오십 주고 샀어. 예?
몇 년도에 탔는데?
이천십육 년, 칠 년도 타, 탔지.
아, 이천십, 이천이 년식을 이천십육 년에 탔다고?
예. 네네네.
<laughs>
삼십만 킬로 탄 거.
삼십만 킬로?
예.
지금 키로수가?
자, 이십만 구천.
이십만 구천?
네. 아.
와. 지금 김치 팔잖아.
경보 시스템 작동 중. 사실 작동 안 해. 돌산 갓김치예요.
아.
광채 갓김치.